네, 수학 중심에 있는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죠. 예, 이엑스하고 이거가 y축과 평행한 직선의 서로 다른 두 점을 에이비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이엑스죠? 여기 정점. 얘는 지금 어 뭐죠? y에 마이너스 있는 거니까 x축 대, 어, x축 대칭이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은 얘는 여기 원래는 사의 엑스 마이너스니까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정점이 요만큼, 예, 요만큼 이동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원래는 이렇게 지나야 되는 건데 뭐죠? x축에서 대칭되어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프를 한번 대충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y축과 평행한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y축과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리면은 되겠네요. 그쵸? 근데 여기서 O, 오에이하고 오비가 지금 같다 그랬거든요. 여기를 오에이, 여기를 오비라고 할 수가 있죠. 오에이비인데 이게 지금 길이가 같다고 했잖아요. 길이가 같은데 여기가 반드시 뭐가 되죠? 직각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중학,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처음에 배웠던 거에 의해서 있잖아요. 이게 그 길이가 같은데 직각에 의해서 길이가 똑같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이 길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죠? 동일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좌표하고 길이의 관계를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여기를 임의의 좌표 t로 설정하게 되면은 여기는 이의 t승이라는 그 길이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뭐가 되느냐면 길이로 표현할 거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이너스를 한번 붙여줘야겠죠. 그러니까 사의 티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티는 이의 이티 마이너스 사가 되기 때문에 어, t는 사다라는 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t가 사가 되면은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여기가 몇이 나오면 십육이 되는 거죠. 그럼 십육 곱하기 사를 하면은 걔가 바로 답이 되겠죠. 왜냐면 이분의 일은 그냥 생략할게요. 그래서 답이 일 번이에요.